뉴욕의 도심은 마치 서울의 한복판처럼 아주 복잡합니다. 사람들도 많고 차도 많고 지나가다가 사람들끼리 어깨를 부딪힐 정도로 전반적으로 이렇게 한적한 미국의 풍경과는 참 많이 다른 곳이 뉴욕 도심의 풍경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미국 사람들조차 이 뉴욕으로 관광을 오기도 하죠. 그런데 이렇게 붐비다 보니 어린 아이들에게는 조금 위험할 수도 있는 그런 도시가 되는 거예요. 교통사고도 날 수 있고. 어느 날 뉴욕 거리를 지나가다 본 광경입니다. 이 한 서너 살쯤 돼 보이는 아이들이 쭉 걸어가고 있는데 아이들의 몸을 이렇게 끈으로 엮어서 마치 굴비 엮어 놓은 것처럼, 마치 죄수들 이렇게 포승줄로 쭉 엮어 놓은 것처럼 그렇게 걸어가는 거예요. 그 모습이 참 특이해 보였어요. 야, 자유의 나라라는 미국에서 왜 이러는 걸까? 그렇죠. 아이들은 스스로 조심할 줄을 모르니까 선생님들이 1대1로 아이들을 돌볼 수 있는 것도 아니니까 위험을 방지하려고 그러는 거겠죠. 이게 충분히 이해가 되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나 만약에 서너 살이 아니라 30살, 40살 먹은 사람들이 이러고 지나간다면 어떨까요? 그럴 리도 없겠지만 그런다고 치면 참 우스꽝스러운 일이겠죠. 누가 그런 말도 안 되는 일을 하겠습니까? 상식을 벗어나는 일 아니겠습니까? 굳이 신앙의 영역이 아니어도 우리는 이렇게 기본적인 상식 수준의 기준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건 지금이나 예전이나 마찬가지죠. 그런데 이제 갈라디아 교회에서 율법주의자들이 이런 상식 수준에도 못 미치는 주장을 하고 있으니까 바울이 너무 답답한 거예요. 정말 너무 당연한 이야기를 너무 많이 왜곡하고 헤매고 있으니까 참 난감한 거죠. 믿음만 가지고는 안 되고 율법이 필요하다는 주장은 마치 다 큰 어른들을 줄로 묶어서 길을 나서겠다는 그런 상식 밖의 주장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기에 바울은 그 정말 정말 말도 안 되는 어리석은 주장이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바울은 율법에 대한 설명을 합니다. 우리는 갈라디아서를 통하여 바울이 계속해서 율법주의자들의 주장을 부정하며 믿음으로 구원을 얻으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을 나누어 왔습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들을 계속 듣다 보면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율법은 나쁜 건가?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그 나쁜 것을 주셨는가? 율법도 믿음도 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으로 알고 있는데 왜 율법을 통하여 구원을 얻으려는 시도를 멈추라고 하는가? 그렇다면 율법은 이제 더 이상 지키려고 애쓸 필요도 없는 건가? 더 이상 율법은 쓸모도 없는 건가? 그런데 왜 교회는 계속해서 구약을 성경으로 남겨두었는가? 이런 다양한 질문들이 떠오르지 않으십니까? 그러기에 우리는 이쯤에서 율법에 관한 바울의 설명을 기초로 해서 율법은 무엇인가? 그 율법은 우리에게 무슨 영향을 주는 것인가? 여기에 대한 온전한 이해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17절의 말씀이죠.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언약을 430년 후에 생긴 율법이 폐기하지 못하고 그 약속을 헛되게 하지 못하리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은 무엇입니까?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라는 약속이죠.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들이 구원을 얻으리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함께 미리 정하신 언약인데, 아브라함으로부터 430년 후 율법이 생겼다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으로부터 430년 후에 무슨 일이 있었죠? 모세가 유대인들을 이끌고 출애굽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시내산에서 하나님께 율법을 받았죠. 그래서 우리는 율법 이러면 모세를 떠올릴 수밖에 없죠. 출애굽기 19장 1절로 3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난 지 3개월 되던 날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르니라. 그들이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이르러 그 광야에 장막을 치되 이스라엘이 거기 산 앞에 장막을 치니라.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시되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라. 자, 이 일 후에 모세는 우리가 그렇게 잘 아는 십계명을 받습니다. 오늘날 크리스찬 치고 십계명이 뭔지 모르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출애굽기 20장과 신명기 5장에 나오는 십계명의 내용은 어떻게 됩니까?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이렇죠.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이제 여러분 십계명을 들어보시니까 어떻습니까? 뭐 그렇게 악합니까? 폐기해야 할 만큼 뭐가 잘못됐습니까? 부정해야 할 무슨 이유가 있습니까? 그렇죠. 그냥 구구절절 옳은 이야기 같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면 바울이 반대하는 것 같아 보이는 율법은 십계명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죠. 다른 걸 가지고 버려야 할 율법이라고 했나? 아니, 그냥 버리라고 한 건 맞나? 예수님은 또 율법을 완성했다고 하시지 않았나? 이게 도대체 뭐지? 매우 혼란스럽죠. 그러게 분명히 우리는 율법에 대해 좀 더 정확한 이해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자, 이제 몇 가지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첫째로, 신약에서 말하는 율법은 십계명만을 이야기하는 것일까? 답은 뭡니까? 예입니까? 아닙니다. 아니요가 맞는 답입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받은 법은 십계명만이 아니었어요. 여러 가지 의식에 대하여, 일반적인 삶의 기준에 대하여 모세는 여러 가지의 법을 받았습니다. 이 법들은 모세 오경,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토라라고 부르는 그곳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이 법들을 정리하면은 총 613개의 율법으로 정리됩니다. 그 613개의 율법 중에 248개는 무엇 무엇을 하라는 명령으로, 365개의 법은 무엇 무엇을 하지 말라는 명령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또 이 613개의 율법은 내용에 따라 분류할 수도 있는데요. 도덕법, 이게 십계명입니다. 그리고 제사 등과 관련된 예식법, 또 생명유지나 이렇게 위생과 관련된 건강법, 그리고 사회 질서를 위한 국가법, 이렇게 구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율법 이렇게 이야기하면 어떨 때는 십계명을, 어떨 때는 613개의 모든 율법들을, 어떨 때는 그냥 모세 오경 전체 다를, 어떨 때는 십계명을 제외한 나머지의 법들을, 어떨 때는 의식과 관련된 법들을, 그리고 어떨 때는 구약 전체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둘째 질문입니다. 하나님은 이 율법을 왜 주셨을까? 우린 지금 갈라디아서를 보고 있으니까 갈라디아서의 기준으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갈라디아 3장 19절의 말씀이죠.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으로 더하여진 것이라. 이게 무슨 말씀인가 하면요, 율법이 없으면 사람이 죄를 져놓고도 자기가 죄를 지은 줄을 몰라요. 율법은 죄를 인식하게 만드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이 너무너무 착해서 그냥 놔둬도 아무 죄를 짓지 않는다면, 흔하게 말하는 법 없이도 살 사람, 정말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모두가 다 그렇다면 법은 아예 필요도 없겠죠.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고 세상에는 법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완벽하지를 못하니까 율법을 주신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죄는 어떨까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죄는 뭡니까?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 하신 것을 하는 게 죄입니다. 하나님께서 해라 하신 것을 하지 않는 게 죄입니다. 우리가 에덴 동산에서 있었던 일을 생각하면 쉽게 이해할 수 있죠. 아니, 하와가 이 남의 것을 훔쳐다가 먹은 것도 아니에요. 남이 먹는 것을 막 뺏어와서 먹은 것도 아니에요. 누구에게 막 피눈물 나게 하고 선악과를 먹은 것도 아닌데, 그냥 나무에 풍성하게 열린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해 보이는 그 선악과 하나 먹은 게 그게 뭐라고 원죄가 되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죽어서 흙으로 돌아갑니까? 그게 뭐라고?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죄라는 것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하지 말라는 것을 하는 것, 하라는 것을 하지 않는 것. 그러기에 613개의 율법조항은 248개 하라는 명령과 365개의 하지 말라는 명령으로 구성되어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미 사람들은 악하여서 그들의 본성이 이끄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지 말기를 원하는 일을 하고 싶은 마음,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라고 하는 일을 하기 싫은 마음, 그런 악한 마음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의의 표준, 율법을 주신 것입니다. 그 표준이 없이는 자신이 죄를 짓는 것조차 인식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의 인간을 향한 의의 기준, 죄의 경계를 정하여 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갈라디아에서 말하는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이유입니다. 범법함으로 더하여진 것이라는 말의 뜻입니다. 인간이 악하기에 네 죄를 보라고 율법을 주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유대인들은 이 율법을 받아서 딱딱 자로 잰 것처럼 그 모든 율법들을 기가 막히게 잘 지켜서 한 명도 빠지지 않고 모두가 구원을 얻었습니까? 모두가 의인이 되었습니까? 자, 여기서 나오는 세 번째 질문. 율법은 구약시대 유대인들에게 실제로 어떻게 적용되었는가? 만약 누군가가 구약시대 유대인 중에서 완벽하게 의인이어서 모든 율법을 완벽하게 지킬 수 있었다면 그는 분명히 그 율법을 통하여 구원을 얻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이 유대인들에게 구원을 주는 일에 사용되었을 거예요. 그러나 유대인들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율법이 악해서 유대인들을 구하지 못한 것이 아니라 유대인들이 악해서 율법 안에 머무르지 못한 것입니다. 그들은 내 언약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지 아니하였노라. 히브리서 8장 9절의 말씀이죠. 자, 이런 이유로 구약의 시대 동안 율법은 온전한 구원의 도구로 사용되지 못하고 마치 어린아이들이 뉴욕거리를 나아갈 때 묶는 그런 줄과 같은 이 어린아이들을 이리저리로 돌보는 그 유치원 교사와 같은 그런 역할을 감당해 왔습니다. 갈라디아 3장 24절의 말씀이죠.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여기서 말하는 초등교사는 뭘 말하는 걸까요? 우리에게 이 몽학 선생으로도 알려져 있는 이 단어 파이다고고스는 이 하인 중에서, 하인들 중에서 어린아이를 이렇게 돌보는 일을 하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을 아주 전문적인 선생님으로는 볼 수 없는 일이죠.
이게 헬라 문화권 안에서 있었던 일인데 아이들이 한 16살쯤 되면 그때 가서야 전문적인 지식을 가진 그런 전문 교사에게 교육을 받기 시작하는데요. 그때까지만 필요한 게 이 초등교사 파이다고고스입니다. 그러니까 한계가 있는 제한적인 역할을 한다는 거죠, 율법이. 자, 이 내용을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보겠습니다. 제가 유대인이라고 합시다. 이 어려서부터 율법 토라를 달달달달달달 외웠어요. 그리고 그걸 지켜야 된다고, 그래야 구원을 얻는다고 그냥 수도 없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잘 지켜보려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그 613개 율법 조항 중 하나를 어겼어요. 그리고 며칠 있다가 또 하나의 조항을 어겼어요. 그리고 1년 있다 또 하나의 조항을 어겼어요. 그렇게 자꾸만 쌓여갔어요. 그래서 결국 나는 정말 안 되는구나, 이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구약시대의 율법이 그나마 온전한 사람들에게 한 일입니다. 율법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게 하는 동시에 최선을 다해도 안 되는 것을 알게 하여 주는 것입니다. 내가 최선을 다해도 안 될 때 우리는 또 다른 무엇인가를 의지하고 찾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메시아를 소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율법은 인간 능력에 대한 한계점을 인식하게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그 한계점에 대한 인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도우심을 갈망하게 만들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율법 자체가 구원을 이끌고 가는 게 아니라 구원을 주시는 그리스도 예수 앞으로 이끌고 나가는 초등교사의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또 이런 역할도 있습니다. 내가 아주 난폭하고 나쁜 성격의 유대인이에요. 그런데 어려서부터 율법을 하도 달달 외워서 아주 나쁜 짓을 하고 싶은데 그럴 때마다 너무 찜찜하고 뭔가 자꾸 브레이크가 잡히고 나빠도 아주 심하게 나쁘기는 좀 어려운 그런 상황에 머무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죄인 줄도 모르고 폭주하는 사람들을 멈추게 하는 그런 역할을 율법이 해왔다는 거죠. 아무것도 모르는 아이가 천방지축으로 나대는 것을 초등교사가 막는 것처럼 율법이 그 역할을 했다는 거죠. 이것이 구약시대의 초등교사로서의 율법이 감당했던 역할입니다. 구약시대의 율법은 이렇게 유대인들에게 적용이 된 거죠.
자, 그런데 이제 이 율법의 시대가 끝나고 누가 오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죠. 예수께서는 많은 것을 가르치셨는데 그 중에 하나 율법과 관련돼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17절의 말씀이죠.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아니, 지금까지 율법을 폐하고 믿음으로 구원을 받으라는 것처럼 말했는데 정작 예수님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고 하시니까 이게 뭐가 맞는 말일까요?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님이 오실 당시에 유대인들의 상태가 어땠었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들은 나라를 빼앗겼고 잡혀갔고 그러다 간신히 돌아와서 옛 땅에 나라도 없이 머물러 살고 있었습니다. 아, 우리가 율법을 잘 안 지켜서 이 어려움을 겪는구나. 그런 자각이 그들 사이에서 강렬하게 일어났죠. 이러한 움직임 속에 평신도 율법학자 그룹인 바리새인들이 등장합니다. 그들은 철저하게 율법을 지키라고, 그래야 구원이 있다고 아주 아주 강조를 합니다. 하지만 그 사람들이 율법을 지킨다는 것은 매우 외형적인 것에 불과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들을 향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들 살인하지 말라는 말 들었지? 너 진짜 살인만 안 하면 다인 줄 알지? 그런데 너희 형제 미워하잖아? 그럼 너 벌써 살인한 거야. 너 형제에게 욕했지? 너 그럼 지옥불에 들어갈 거야. 너희들 간음하지 말라는 말 잘 알지? 너희들 생각에는 실제로 나가서 바람 피는 것만 간음인 것 같지? 그런데 지나가는 여자 보고 이쁘다? 그럼 너 이미 간음한 거야. 저 남자 참 멋있네? 그럼 너 벌써 바람 핀 거야. 차라리 내 눈을 빼버리는 게 나을걸? 지옥 가는 것보다 그게 낫지 않겠니? 자, 이런 말씀은 예수님께서 율법의 완성에 대한 설명으로 주신 말씀입니다. 참된 율법의 준수는 행위에 그치지 않습니다. 사람의 영과 마음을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께서는 밖으로 드러난 율법의 행위뿐만 아니라 그 안에 들어있는 마음과 생각까지도 보고 구분하십니다.
마음과 행위가 하나가 되어서 율법을 지킬 때 그때 온전한 율법의 준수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마음만으로도 생각만으로도 말만으로도 율법은 얼마든지 어길 수 있다는 거죠. 이것이 예수께서 말씀하신 율법에 대한 온전한 이해입니다. 예수께서는 왜곡되어 있던 그저 겉으로만 지키면 다라는 율법에 대한 오해를 바로잡아 주심으로 율법을 완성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완성한 율법은 기존의 율법에 뭔가 더 많은 것들을 더한 게 아닙니다. 원래 율법이 가지고 있던 참된 의미, 그 당시 오염되어 있던 율법의 온전한 의미를 회복시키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완성된 율법은 지키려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더욱더 지키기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구약시대 율법도 사람들이 잘 따라가지를 못했어요. 그냥 착한 척 하는 것도 어려워서, 그냥 겉으로만 지키는 것도 어려워서 율법을 못 지키는 일이 허다했어요. 그런데 하물며 더욱 어려운 이 완성된 율법 앞에서 그것을 지켜내서 구원에 이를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이 높은 기준 앞에서는 심지어 예수님의 제자들조차 힘들어하지 않았습니까? 마가복음 10장 26절의 말씀이죠. 제자들이 매우 놀라 서로 말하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하니. 이 구절은 예수님의 높은 기준 앞에 좌절하고 돌아서는 부자 청년의 구원과 관련돼서 부자가 천국에 가는 것은 낙타가 바늘귀로 가는 것보다 어렵다는 말씀을 들은 제자들이 던졌던 구절이죠. 자, 이제 이 높은 기준 앞에 좌절하는 모두를 향해 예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마가복음 10장 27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예수께서 완성하신 율법 앞에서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절대로 구원에 이를 수 없음을 확실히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확신은 더 이상 율법을 통하여는 누구도 구원에 이를 수 없음을 알게 합니다. 못해요. 아무도 못합니다. 평신도도, 집사도, 권사도, 장로도, 목사도 아무도 못합니다. 율법 아래에서 우리는 희망이 없습니다. 율법은 더 이상 구원의 길일 수 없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는 겁니다. 예수를 붙잡는 겁니다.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음을 믿는 겁니다. 그럴 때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3장 23절로 25절의 말씀입니다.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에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에 있지 아니하도다. 율법은 그 자체로 우리를 구원으로 이끄는 것이 아닙니다. 율법은 그 자체로 악한 것도 아닙니다. 예수께서는 율법을 완성하셨습니다. 율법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의 기준이 들어 있습니다. 율법은 구약시대 내내 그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율법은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의 역할을 감당합니다. 그리고 예수를 만난 우리는 더 이상 초등교사의 손에 이끌려 구원을 향해 나아가지 않습니다. 율법에 대한 온전한 이해가 여러분들 가운데 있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